어저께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 신라호텔에서 중국이 국경절 행사를 했습니다. 중국 애들이 와가지고요. 아니, 국경절 행사를 자기 나라에서 하면 되지 왜 신라, 서울의 신라호텔에서 하겠습니까? 그런데 민주당이 어제 저녁에 급격하게 검찰청 폐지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검찰청 이제 폐지됐습니다. 중국 국경절 행사를 서울에서 하고 민주당은 미친 듯이 검찰청을 폐지하고, 그리고 어제 밤 여덟 시 십오 분에 어, 국가정보관리원, 대한민국의 모든 이 전산 국가정보를 관리하는 그 대전에 정부 청사가 있는데 거기에서 뜬금없이 불이 나가지고 홀라당 다 탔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우체국 안 되고요. 여러분 디지털 신분증 확인이 안 됩니다. 지금 정부기관 칠십육 개가 완전히 먹통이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체국 같은 경우는 지금 서버가 완전히 마비돼가지고 금융도 안 되고 우편 발송도 안 되고 그렇다고 하는데, 지금 우체국이 가장 지금 욕을 먹는 게 우편 투표 과정에서 부정선거가 있었다 해가지고 지금 욕을 많이 먹는데, 자, 그 이번 올해 유월 달에도 뭐 서버를 교체했다는 이야기가 들리는데 지금 또 문제가 생겨가지고 서버를 완전히 또 교체해야 되는 뭐 그런 상황이 생기, 그 생겼습니다. 그런데 지금 상당히 이상한 게 여덟 시 십오 분에 화재가 났다고 언론에 나옵니다. 여덟 시 십오 분에. 통상 불이 나면은 몇 시에 불이 났는지 정신없어서 잘 모르는데 여덟 시 십오 분에 불이 났다고 하는데, 지난 무안공항 사고 났을 때 엠비씨 방송에 갑자기 이상한 암호 같은 게 잠깐 나왔다가 사라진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팔월 십오, 어, 팔일오라는 숫자가 나왔는데 공교롭게도 이번에 어저께 여덟, 저녁 여덟 시 십오 분에 불이 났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리튬 뭐 저기 배터리가 불탔다고 하는데, 리튬 배터리는요, 그 화재가 잘 난다고 해가지고 그거는 항상 그 화재 위험이 있다고 전문가들이 이야기했는데, 정부 그 청사 안에 그 서버실 옆에다가 화, 그 리튬 뭐 배터리를 놔뒀다는 것도 납득이 안 되고, 그리고 정부 청사가 얼마나 이게 화재 대비가 잘 됩니까? 그런데 열 시간 동안 불이 홀라당 나가지고 다 탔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됩니다. 중국이 국경절 행사를 신라 호텔에서 한 날, 그리고 검찰청 폐지된 날, 이게 동시다발적으로 이루어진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국민들은 야, 이 지금 이 저 이재명 정권이 친북, 친중, 쉐쉐 쉐쉐 하는데 중국 전승절에 마-, 중국의 국경절에 맞춰가지고 대한민국 검찰청을 없애버리고, 어, 이게 막 이렇게 불질러가지고 의도적으로 불질러가지고 대한민국의 모든 그런 그 이 국민들의 이런 정보를 갖다가 홀라당 불태워버리고, 그 백업본은 있겠죠. 백업본을 중국에다 팔아먹었는지 북한에 팔아먹었는지 우리가 알 수가 없고 합리적 의심을 해봐야 되는 겁니다.
지금 민주당의 그 문재인이는 국, 대한민국의 국가안보가 담겨있는 그 유에스비에 국가 기밀을 담아가지고 김정은한테 줬기 때문에 지금 문 이재명 정권에서는 대한민국의 모든 기밀이 담겨있는 그런 정보를 중국한테 넘긴 건 아닌지 우리가 합리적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 자, 여기서부터 우리가 정부에다가 주장해야 될 거는 지금 다음 주 화요일부터 무비자로 중국 사람들이 마구마구 들어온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요, 지금 신원 확인이 안 됩니다. 신원 확인도 안 되고 공무원도 공문서를 uploading이 안 되고 공, 공무원도 자기 신원이 확인이 안 된대요. 그러면 중국 놈들이 들어와가지고 경찰 복장하고 경찰로 돌아다닐 수 있고, 중국 놈들이 들어와가지고 뭐 공무원 행세를 할 수가 있고, 지금 알 수가 없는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따라서 중, 이 지금 서버가 완전히 복구가 되고 신원 확인이 될 때까지 중국인 무비자 입국은 해, 어, 중단시키라고 정부한테 강력하게 이야기를 해야 되고, 정치권은 여러분들이 아시는 분들한테 강력하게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에서 해킹 사건이 터졌다고 하면은 전부 중국인데 지금 중국하고 인터넷망을 차단을 해야 됩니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중국하고 어, 금융, 금융망도 차단을 해야 되는 게 지금 정부 서버가 완전히 그 불타가지고 완전히 정부 기관이 마비됐는데 무슨 공격이 어떻게 들어올지 모르기 때문에 정부 서버가 완벽하게 복구되는 그 시점까지 중국인을 받아들여서도 안 되고 중국하고 인터넷망도 차단시켜야 되고 중국하고 금융망도 차단을 시킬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재명 정권에서 <clears throat> 국정원의 일 급 간부들 전부 일곱 명을 사표받았고, 어, 사 급, 아, 사성 장군 일곱 명을 전부 사표받았습니다. 그리고 기재부 전부 다, 다 사표받았습니다. 그러면 대한민국의 돈이 어디로 어떻게 흘러가가지고 중국으로 넘어가는지 북한으로 넘어가는지 지금 알 수가 없고, 대한민국의 이 정보 지금 북한을 이렇게 감시하던 그 감시망이 완전히 망가졌기 때문에 북한의 테러 단체들이 지금 서울로 들어와도 알 수가 없고, 중국의 마약 사범, 중국의 장기 매매 사범들이 들어, 관광객에 섞여가지고 들어와도 지금 대한민국 정부가 어떻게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의 경찰도 그거를 뭐 수사도 못하고 막을 수도 없고, 그리고 대한민국의 경찰이 지금 중국 공안하고 업무 교류 협약을 맺었기 때문에 지금 이게 대한민국 경찰인지 중국 공안인지 알 수가 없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 앞으로 무슨 일들이 벌어지냐면은 중국인들이 지금, 어, 대한민국의 총이 몇백 정이 없어졌다 그러고 뭐 총알이 뭐 몇십만 발 사라졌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여기저기서 수류탄 발견되고 포탄이 저 다이너마이트가 발견되고, 이게 지금 뭐 총 맞아 죽은 사, 군인도 나오고 총 맞아 죽은 뭐 방산업체 직원도 나오는 등등 지금 뭐가 지금 어수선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 저 자녀들을 납치하려고 했던 그런 시도들도 많이 나오고 있고, 지금 성인들도 자꾸 없어지고 있습니다. 사람이. 사람이 없어진다는 게 어떻게 됩니까?
어, 결국은 다 장기매매 그런 거로 가는데 지금 우리 국민들이 똘똘 이거는 좌파 우파의 문제가 아니고 우리 자녀들이 납치돼서 사라질 수도 있고 우리 자녀들이 총을 맞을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 국 정부한테 똘똘 뭉쳐가지고 야, 중국 사람 받지 마. 중국하고 인터넷만 끊어. 중국하고 금융, 금융만 거래만 끊어. 당분간 언제까지 서버가 완전히 확보 저기 그 저기 복구될 때까지 일단 중단시켜. 그렇게 요구를 하셔야 됩니다. 제가 러시아를 갔다 왔는데요. 러시아를 가니까 러시아하고 중국은 완전히 그 한 몸으로 딱 붙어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그 친 러시아 국가가 중국임에도 불구하고 중국 사람들은 비자 없으면은 못 들어오게 틀어막아 버립니다. 한국은 러시아의 그 반러시아 국가임에도 불구하고 한국 사람은 어 러시아에서 무비자로 다 입국시킵니다. 그 왜냐하면 한국 사람들은 어디를 가더라도 사고 안 치고 그 나라 법을 존중하기 때문에. 그런데 중국 사람들이 가면은 그 나라 가가지고 좀도둑질, 도둑질하고 온갖 뭐 이 뭐 마약 거래부터 해가지고 이, 이 엉망진창으로 만드니까 러시아가 중국하고 아주 친함에도 불구하고 중국 사람들이 들어오는 거는 어, 그 비자를 철저하게 관리를 하고 다 틀어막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은 중국하고 사이가 좋은 것도 아니고 육이오 때 삼백만 명을 보내가지고 이 나라 이 땅을 짓밟기 위해 가지고 지금 삼백만 명을 보냈고 서울을 뺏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우리 통일을 방해했습니다. 그런 나라인데 어찌 보면 적성국인데 그 적성국에서 무비자로 들어오는데 대한민국에 경찰 지금 마비됐고 정부 공공기관 마비됐고 사이트 전부 마비되고 하면은 신원 확인이 안 되면은 우리 국민들이 죽어나갑니다. 그러니까 우리, 우리 국민들이 우리 국민들이 내 새끼 이거는 전라도 뭐 좌파 우파 전라도 경상도 문제가 아니고 특히 전라도 분들이 더 신경을 쓰셔야 되는 게 전라도에 중국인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면 거기서 그냥 뭐 사고치고 강간하고 납치해가지고 애들 뭐 인육 거래하고 그런 거를 해도 전라도가 제일 많이 피해보겠죠. 그러니까 전라도 분들이 들고 일어나가지고 야, 이재명이 안 된다, 민주당 안 된다, 야, 중국하고 거래 끊어라, 차단해라, 이런 이야기를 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중국하고 확실하게 거리를, 어, 거리를 둬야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